아, 완전히 얼어버렸어. 아, 씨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성 갤럭시 에스 세븐을 제 뒤에 있는 삼성 냉장고에 한번 얼려봅시다. 자, 보시다시피 물이 있는데요. 물에다 이렇게 담가주고, 됐죠? 여기다가 소주도 좀 넣어주고, 오케이. 잘 섞어주세요. 그래야 맛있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요거를 쫙 가져와 가지고 냉동하겠습니다. 여기 열 시 삼십 분이거든요. 아침 꽁꽁 얼을 때까지 놔두고 한번 보죠, 어떻게 되는지. 자, 들어갔습니다. 네, 준비 다 됐고요. 꽁꽁 얼을 때까지 냉장고 문을 닫고 기다려주세요. 자, 이제 네 시 십 분인데요. 약 여섯 시간 됐거든요. 어, 완전히 꽁꽁 얼어버렸네. 뭐야. 아씨, 이거 어떡하지? 폰 날려버린 거 아니야? 아, 완전히 얼어버렸어. 아씨, 괜히 얼었네. 아이씨. 어! 불 들어온다!
오! 불 들어온다!
보시다시피 완전히 꽁꽁 얼었지만은, 어, 여기 보시다시피 폰은 살아있는 것 같네요. 물을 얹어가지고 천천히 한번 녹여봅시다. 어! 들어왔다! Always on screen 아직도 작동하네요. 네, 보시다시피 완전히 얼었습니다. 완전히. 여섯 시간 동안 얼었기 때문에 완전히 아이스로 변했네요. 와우. <laughs> 얼음 덩어리 한번 좀 닦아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문인식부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지문인식이 아니, 잘 안되네요. 어, 됩니다. 예, 지문인식 되고요. 어, 그리고 카메라 되는지 테스트 해보죠. 뒤에 카메라 잘 되고요. 앞에 카메라 어, 잘 되네요. Hi guys. <laughs> 와우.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흠집 하나도 없이 살아났습니다. 예. 와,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Very good, very good.
삼성이 방수 하나는 이번에 최고로 성공한 것 같아요. 자, 소리는 아마 드라이어 조금 해주면은 마르면 이게 소리가 제대로 나오는데 지금은 아직 소리가 제대로 안 나올 겁니다. 이건 이제 드라이 하면은 고쳐집니다. 아무튼 여섯 시간 동안 얼렸는데, 꽁꽁 얼렸는데도 어, 살아났습니다. 쉽게. 파워도 안 꺼지고요. 좋네요. 아무튼 갤럭시 S seven 냉장고에 여섯 시간 살아났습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은혜를 다 하세요.
여기 눌러. 구독하세요.